안녕하세요. 8월 26일 월요일 현재 시각 9시 향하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시간봉 기준으로도 매도존 살짝 올려놓은 상황인데요. 그래도 3분봉 기준으로 TW 매도 신호, TV 매도 신호 동시 신호가 나오는 시점이라서 매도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27분 음봉 가격이 54.90 아래이기 때문에 우선은 매도 진입하지 않고요. 한 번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만약에 그냥 매도로 쭉 내려오게 된다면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일단은 지금 현재 가격보다 가격이 좀 더 오른 다음에 매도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해당 시점이 오거나 혹은 아예 가격이 하락을 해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게 된다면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 이렇게 둘 중에 한 가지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 시점 나오면 다시 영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9시 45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지금 TV 매도 신호가 되기도 하고 TW 매도 신호가 되기도 할 것 같습니다. 45분에 음봉 가격에서 손절 15tick 잡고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15tick 손절이 된다면 TW 매도 신호에 따라서 또 매도 진입을 해야 됩니다. 일단은 잠시 후 5초 후에 음봉 가격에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진입 가격은 95가 되겠죠. 진입 가격이 오면은 진입을 하도록 하고요. 손절 15tick 잡도록 할게요. 54.95 손절 TV 매도 진입 신호로 진입을 한 거고요. 손절은 55.10이 되겠죠. 55.10에 손절이 되면 손절되고 나서 그 다음 음봉 가격에서 또 매도 진입을 할 겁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진입 가격에서 쭉 가격이 하락하게 될지 좀 지켜보고요. 10시 무렵이 되면 또 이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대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9시 57분인데요. 5510 손절이 됐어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 다음 음봉 가격에서 다시 TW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10시가 되면 음봉 가격에서 매도 진입을 할 겁니다. 오늘 매수세가 아주 강해요. 지난 금요일 날 하락시켰던 거 다시 되돌려 놓고 있죠. 일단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음봉 가격에서 매도 진입하도록 할게요. 15죠? 제가 좀 늦었는데 진입 기회가 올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진입하지 못하게 돼 14인데 진입하지 못하게 되면 뭐 다음 진입 신호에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겠네요. 10시 19분 20분 향해 가고 있는데요. TW 55.14 지금 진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진입하지 않고 11시경에 다시 차트 보고 크루드 오일이 됐든 나스닥이 됐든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TV 기준으로 매도 진입했다가 15tick 손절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11시 정도에 다시 좀 진입을 준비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때 영상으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진입은 하지 않고 보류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58분 조금 지났습니다. 크루드오일 아까 TW 매도 진입 신호 놓치고 좀 대기를 하다가 제가 11시까지 좀 일정이 있어서 지금 차트를 확인을 했는데요. TW 매도 진입 기회가 있었는데 진입을 못했네요. 오늘 일정이 자꾸 잘 안 맞는데요. 대신에 나스닥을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CP 기준으로 해서 11시 음봉 가격에 진입을 할 거고요. 이미 진입 가격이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는 좀 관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부분 TV 진입 신호가 나왔었기 때문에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정 구간, 반등 구간을 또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지금 11시가 되려면 앞으로 1분 남았습니다. 1분 뒤에 11시 음봉 가격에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고요. 크루드 오일도 혹시라도 기회가 온다면 진입 신호가 나오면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절 50tick 잡고 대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 됐겠죠? 진입 가격은 4725 기준으로 손절 50tick을 잡도록 할게요.
CP 기준으로 진입을 한 거고요. 그러면 손절은 755975, 755975 기준으로 손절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절이 될 부분도 염두를 해둬야 되겠죠. 손절이 되면 그 다음 CP 기준으로 다시 한번 매도 진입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좀 대기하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루드 오일도 매도 진입을 할게요. 크루드 오일은 3분의 음봉 가격에 매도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루드 오일은 3분, 11시 3분 음봉 가격에 매도 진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좀 대기, 일단은 나스닥이 손절이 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나스닥을 좀 보도록 할게요. 나스닥이 손절이 되면 크루드오일 말고 나스닥을 한 번 더 매도 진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아직 손절되진 않았으니까 손절되면 영상으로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크루드오일 진입을 또 놓쳤는데요. 54.95 진입 가격이 오면 54.95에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꾸 놓치네요. 일단은 54.95 진입이 되면 손절 15tick 잡고 그러면 55.10이 되겠죠? 일단은 체결이 되는지 한번 잠시 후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스닥을 좀 봐야 되겠죠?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크루드 오일은 90에 진입하도록 할게요. 지금 CP 기준으로 다음 신호에 맞춰서 진입을 하는 거고요. 손절 15tick 잡을 거니까 5505가 되겠죠? 그러면 54.90 기준으로 진입.
그리고 손절은 5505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가격이 쭉 내려오고 있고요. 75223, 752225가 100tick 수익 구간입니다. 100tick 수익 구간이긴 한데 조금 더 수익 구간으로 도래해도 좀 대기하고 청산 준비만 할게요. 청산은 하지 않고 조금 더 상황 보면서 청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시 20분 조금 지났는데요. 752225에서 우선은 청산 한 계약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계약수는 본절로 놓고 200tick 수익 구간까지 한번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W 매수 진입 신호 부근 전일지 않을까 싶어서요. 일단은 749125 혹은 750350 부근에서 마지막 청산을 준비하도록 하고요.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는 100tick 수익 구간이 나온 상태이고 크루드오일 같은 경우에는 54.90에 매도 진입을 했잖아요. 지금 약 20tick 정도 수익 구간인데 크루드오일은 조금만 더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반등 구간도 염두를 해둬야 하는데요. 지금 이미 한 차례 반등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가격이 쭉 아래로 내려오는 걸 좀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손절은 그대로 55.05에 설정을 해두고 홀딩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시 후 11시 30분에서 12시 사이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좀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11시 39분 좀 지났고요. 지금 50tick 수익 구간 도래해서 우선은 <clears throat> 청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0tick, 그러니까 CP 기준으로 손절 15tick을 잡고 50tick 수익이면 손익비가 1대 3이 넘죠. 그래서 일단은 54.40 청산하는 걸로 하고요. 지금 나스닥은 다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반등을 계속 주면서 가격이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는데 크루드오일 일단은 오늘 50tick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만약에 본절되면은 나스닥은 별도로 추가적으로 진입하지 않고 일단은 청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12시 전까지는 좀 가격이 내려오던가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크루드 오일은 내일 시황 정리하면서 어느 정도까지 가격이 하락을 했는지 한번 리뷰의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754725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해서 한 계약은 우선 100tick 수익 구간에서 청산을 했고요. 나머지 계약수는 150tick이나 200tick 수익 구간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는데 자정 무렵까지만 기다리고요. 자정 이후에 가격이 뭐 양봉을 보이면서 위로 이제 반등을 강하게 하게 될 경우에는 현재가에서 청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0분 정도 남았으니까요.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754725 11시 49분인데요. 본절 처리되었습니다. 나스닥은 100tick 수익 구간으로 오늘 만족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시황 때부터 제가 계속 누누이 <laughs> 말씀드렸던 욕심 부리지 않고 매매하겠습니다. 그렇게 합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이른 시간에 오늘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했었고 시간봉 기준으로도 매도 추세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매도를 우선적으로 봤던 거고요. 크루드 오일은 매도 추세 중에 상단 부분을 살짝 위로 올려주긴 했지만 TW 기준 신호에 맞춰서 매도 진입을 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TW 신호 놓쳤기 때문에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해서 50tick 수익 구간에서 청산했습니다. 나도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을 배워서 누적 수익을 쌓고 싶다. 교육 신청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 직통 연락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010-3303-7214 공학박사 제 연락처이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적이고 정해져 있는 진입자리에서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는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으로 외화벌이도 하시고 수익 나는 걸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여행도 다니시고 뭔가 꿈을 꾸고 경제적인 여유로운 삶을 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시황 정리해서 오늘 리뷰, 오늘의 움직임 리뷰 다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